안녕하세요. 카오디오 튜닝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네, 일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차량이 KGM 토레스 차량이고요. 대전에서 예, 오셨다는데요. 시간이 좀 촉박해 가지고 빠르게 일단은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. 장착할 유닛은 무스웨이의 엠육이죠. DSP앰프 장착할 거고요. 이제 옵션이 없는 차량이라서 육 채널 넣고 운전석, 조수석, 뒷좌석까지 사 채널을 쓰고요. 추가적으로 이렇게 서브우퍼를 한 발을 넣을 겁니다. 프론트 스피커로는 소닉 디자인사의 일일삼공 에프 케이 신형 모델이죠. 이 모델로 넣을 겁니다. 토렉스, 액티언, 무쏘, 예, 이러한 차량들의 문제점이 있는 거는 이전 영상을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스피커 선택에 있어서 많은 제약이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보시는 스피커가 토렉스, 액티언, 그 다음에 무쏘, 뭐 하이브리드, 전기 차량 다 마찬가지죠. 똑같은 예, 스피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오늘 앞쪽에 프론트 스피커로 좀 집중을 할 수 있는 예, 소닉 디자인 스피커로 교체를 진행하겠습니다.
DSP앰프는 운전석 시트 아래 이렇게 깔끔하게 장착해서 고정을 했습니다. 세팅이 남아있기 때문에 일단 세팅 마무리 해보겠습니다.
Yeah. 요즘엔 난 전에 듣지도 않던 사랑 노래 가사가 들려다 왜 이래 내 플레이리스트에 맞지도 않게 설렘 가득해 흥얼거려 매일. 이게 진짜 되는 거였어. 나도 모르게끔 자신이 바뀐다는 거. 나도 절대 믿지 않았어. 누굴 보는 순간 한눈에 빠진다는 걸. 얼굴에 미소가 번지고 난 너에게 빠져 번지 왜 이러는 건지 알 수도 없지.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널 마주치지. You make me feel so high. 넌 나를.